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달입니다. 지금 기사 내용을 보면 매파인 카플란 총재가 델타 변이 영향으로 인해서 테이퍼링을 늦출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만큼 매파인 사람이 테이퍼링을 늦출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시장이 반등을 했죠. 보여드릴게요. 지금 다우지수만 봐도 5분 차트로 보면 네, 5분 차트로 보면 그 말과 동시에 반등을 해줬죠. 예. 그리고 지금 나스닥도 볼게요. 예, S&P 500도 볼게요. S&P 500도 마찬가지죠. S&P 500도 괜찮고, 그 다음에 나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그 말과 동시에 바로 증시가 튀어버렸죠. 예. 그래서 이거를 피보나치 되돌림선을 제가 그어놨어요. 1차트로 보여드리자면 1차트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피보나치 되돌림선을 그는 이유는 저항과 지지를 보기 위해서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들의 시나리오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가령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한 3.8% 정도 빠진다. 이 지지선에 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것도 고려를 해보면 좋겠죠. 당연히 이 RSI라든지 CCI라든지 slow stochastic이라든지 MACD라든지 같이 보면 좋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피보나치 되돌림선을 많이 이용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S&P 500도 지금 보면 제 S&P 500은 여기까지 오는 거는 좀 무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당장에는. 그렇지만 8%까지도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1차로 산다 하면 이쪽이 지지선과 저항선이 되겠죠. 4% 정도. 그쵸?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어보면 좋겠죠. 그 다음에 나스닥도 보면, 네, 나스닥 같은 경우로 지금 피보나치 되돌림선을 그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1차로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 저는 이 지지선인 이쪽 한 3.6% 정도 빠진다면 1차로 매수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시나리오를 이 피보나치 되돌림선을 그어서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RSI라든지 그 다음에 CCI라든지 slow stochastic이라든지 같이 활용을 하시면서 차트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예, 지금 핀베지 사이트에서 제가 항상 보여드리죠. 51선 밑에 있는 게 63%나 됩니다. 그리고 제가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볼륨도 보면 이 볼륨이 계속 고점에서 내려가고 있죠. 예. 거래량도 줄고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주식수도 올라가는 주식의 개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죠. 예. 지금 보시다시피. 그쵸? 그리고 지금 또 다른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price momentum oscillator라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게 있습니다. 보통 노란 선이 밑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주식이 계속 조정을 받아요. 마찬가지로. 예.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어 있죠?
지금 보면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보면 노란 선이 지금 밑으로 내려갔죠. 이게 노란 선과 이 빨간 선이 뭐냐면 장기선과, 그러니까 단기선이 골든 크로스가 되냐 데드 크로스가 되냐요. 근데 지금은 데드 크로스가 된 거고요. 예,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도 마찬가지로 노란 선이 역전되면 항상 조정을 받았어요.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Price momentum oscillator를 쭉 보면 노란 선이 밑으로 갈 때마다 항상 주식은 조정을 받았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면 제가 항상 설명드린 거 있죠. McLean summation 보면 아직도 네거티브 합니다. 그만큼 저는 아직도 이런 인디케이터들을 무시하고 과감하게 투자는 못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smart money dumb money가 아직도 교차 중에 있어요. 아직 교차 중에 있고, 또 통계학적으로 보면 지금 여기 보면 작년 가을 이후로 8% 이상 추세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예, 200일선에서 지금 8% 이상 추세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보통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수익률을 보여줄게요. 보면 향후 2개월 동안은 이익이 별로 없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예, 지금 보시다시피 그렇죠. 그러면 이게 S&P 500이 8% 이상 있을 때 200일선, 그게 198일 동안에 보통 average 수익이 좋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예. 마찬가지로 지금 두 달 동안에 리스크가 마이너스 3%고 리워드는 3.9%밖에 안 되죠. 예. 그만큼 리턴이 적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죠. 예, 지금 다우를 보면요, 120년 만에 가장 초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200일선 위에 6% 정도 위에 있는 날이 한 198일 정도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 수익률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이게 6% 위에 있을 때, 그러니까 200일선 위에 6% 위에 있을 때 보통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수익률이 별로 좋지가 않죠. 단기적으로 보면, 뭐 장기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안 좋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단기적으로 보면 두 달 동안에 리워드랑 리스크를 보면 안 좋죠. 예, 다른 때는 리워드가 나쁘지 않았는데 지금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수익률도 안 좋고 리스크가 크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자료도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또 다른 자료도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이 자료는 뭐를 보여주고 있냐면요, maximum drawdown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2021년도에는 maximum drawdown이 마이너스 4.2%였어요. 골디락스 기간에는 그만큼 적었죠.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2.8. 그렇기 때문에 1, 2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나 2021년도에는 마이너스 4.2%밖에 안 떨어졌기 때문에 아마도 maximum drawdown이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예. 그 여지를 보여주는 차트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계속 부정적인 얘기를 하냐면 지금 시장에 계속 불확실성이 있어요. 지금 매파인 카플란 총재는 델타 변이 영향으로 테이퍼링을 늦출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러나 지금 연준이 또 standing repo를 도입을 했죠. 이거는 테이퍼링 하기 위해서 완충장치라고 했죠. 스탠딩이 뭐라고 했죠? 연준이 담보대출 해준다는 죠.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국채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채권 투자자들이 테이퍼링 한다고 하면 채권이 메리트가 없어지잖아요. 그럼 채권을 다 던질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채권 투자자한테 현금을 담보대출 해주는 거죠. 예, 싼 금리로. 그쵸? 예, Fed가. 예. 그래서 Fed한테는 국채를 주고 현금을 Fed가 지원을 해주는 거죠. 이거를 standing repo라고 했어요. 그리고 예, 지금 기사 내용을 보면 IMF가 돈풀기를 합류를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SDR을 설치한 이유는 테이퍼링 하기 위한 안전장치죠. 일단 왜 그러냐면 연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미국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미국이 금리 인상하고 테이퍼링 했을 때 주변국들한테 어떤 영향이 끼치는지 그런 것들도 생각해야겠죠. 왜냐하면 2015년도에 금리 인상하고 나서 어떻게 됐죠? 자본 유출이 일어났죠. 예. 그래서 연준은 이 SDR을 설치를 함으로써 만약에 달러 빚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달러 빚이 있는 신흥국들, 이런 신흥국들한테 달러를 지원해 주는 거죠. 예. 그렇게 하면 어느 정도 테이퍼링 했을 때 연준이 완충 장치가 되겠죠. 예, 그리고 지금 역레포 시장도 문제죠. 역레포 시장에 지금 유입액이 1조 달러가 육박하죠. 그래서 이거를 줄이기 위해서는 테이퍼링 해야 된다라고 설명했는데, 이거를 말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좀 설명할게요. 국가가 보통 재정 마련을 하려면 뭐로 해야 되죠? 증세라든지 증세를 하거나 그리고 국채 발행을 하죠. 네, 국채 발행을 하는데 보통 경기가 안 좋을 때 증세할 수 없죠. 만약에 증세하면 더 경기가 어려워지잖아요. 보통 국채 발행을 많이 합니다. 그쵸? 국채 발행을 하면 어떻게 되냐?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국채를 발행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만약에 5조 달러의 국채를 발행한다. 그러면 5조 달러의 국채를 발행하려면 시중은행들한테 5조 달러의 국채를 주면서 연준은 현금을 가져오겠죠. 그래서 이 현금으로 재정정책을 하죠. 정부는. 그쵸? 그러니까 가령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부가 있고 Fed가 있어요.
Fed가 있고, 한번 다 지우고 갈게요. 다 지우고 갈게요. 정부가 있고, 지금 Fed가 있고, 중앙은행이 있고, 그 다음에 시중은행이 있어요. 예, 시중은행이. 보면 정부는 재정정책이죠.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9천억 달러 부양책이라든지 1.9조 달러 부양책들 있죠. 개인당 600달러 지급했죠. 600달러 지급했고, 그리고 1.9조 달러는 개인당 1400달러 지급했죠. 예. 이런 것들은 보통 국채 발행을 통해서 정부가 꽂아주는 거죠. 개인들한테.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되죠? 국채를 발행하겠죠. 국채를 발행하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5조 달러를 발행한다고 생각하면 5조 달러에 있는 시중에 현금을 다 끌어오는 거죠. 현금을 가져오고 5조 달러 남는 거예요. 국채가. 예. 여기는 5조 현금이 남고 여기는 5조짜리 국채가 남는 거예요. 그러면 국채가 많아진다는 소리죠. 국채가 많아지고 시중에 현금을 다 빨아들인 거죠. 그러면 금리가 튀겠죠. 금리가 올라가겠죠. 근데 금리가 올라가면 가뜩이나 경기 안 좋은데 금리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장기금리 올라가고 대출금리 올라가는데 이건 안 되겠죠. 이거를 막기 위해서 연준이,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Fed가, 중앙은행이 시중은행에 국채를 사주는 거죠. 이거를 양적 완화라고 했죠. 네. 이걸 양적 완화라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금리를 다시 낮춰서 경기를 안정화시키는 거고, 이걸로 통해서 부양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건 역레포죠. 역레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볼게요. 예, 지금 기사 내용을 보면 역레포 유입액이 1조 달러가 육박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테이퍼링이 임박했다라는 건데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 좀 드려볼게요. 연준, Fed가 있죠. Fed가 있고 중앙은행이 있고 그 다음에 시중은행이 있어요. 뭐 Bank of America라든지 알고 계시겠죠? 보통 양적 완화는 뭐라고 했죠? 시중은행의 국채를 사주는 거죠. 국채를 연준이 사주는 거예요. 그럼 연준은 시중에다 현금을 뿌리죠. 현금을 뿌리면 현금이 많아지겠죠. 현금이 많아지면 돈의 값인 금리는 내려가겠죠. 내려가다 보면 마이너스 금리까지 내려갈 수 있겠죠. 이 마이너스 금리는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 좀 드려볼게요. 간단하게. 어쨌든 금리가 계속 내려가면 지금 시중 금리가, 미국의 금리가 0%에서 0.25예요. 이거 맞춰야 되잖아요. 더 내려가면 안 되잖아요. 그럼 반대로 돈을 빨아들여야겠죠. 그게 이제 지급준비금 계좌예요.
예. 이거는 시중은행과 중앙은행만 쓸 수 있는 계좌고요. 그래서 이 돈을, 돈 받은 거 있잖아요. 이 현금을, cash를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무슨 짓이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2007년, 2008년 때 금융위기가 있었죠. 그 금융위기가 왜 있었죠? 은행들이 돈이 없었죠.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당연히 은행들이 무너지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다라는 거는 시중은행들이 망하지 않다라는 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량으로 국채를 사주면 연준의 금리가 당연히 바닥으로 붙겠죠. 그러면 실물 경제가 당연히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보통 이런 식으로 해요. 그런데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했냐, 기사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기사 내용을 보면 이달 말 SLR 면제 조치 예정대로 종료가 됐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은행들한테 자본을 쌓으라는 규제죠. 그러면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그러면 지금 시중은행의 돈이, 현금이 넘쳐나기 때문에 어디로 돈이 들어가겠죠? MMF로 가겠죠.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민간 펀드예요. 자, 기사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서 보면 money market fund로 들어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역레포가 뭐냐면 방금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그러면 MMF로 계속 돈이 들어오겠죠. 현금이 계속 들어오고 여기 Fed가 있어요. Fed가 중앙은행이 있어요. 그러면 중앙은행이 자기네 국채를 담보로 이 현금을 빌려오는 거예요. 예, 이거를 역레포라고 해요. 예. 자, 기사 내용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기사 내용을 보면 연준의 역레포는 연준이 은행과 머니마켓 펀드 등에 미국 국채를 빌려주는 대신에 현금을 받는 창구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역레포 시장에 1조 달러가 육박을 하는데 이것들을 줄이려면, 이 자금을 줄이려면 테이퍼링을 해야 되겠죠. 그만큼 제 현금을 그만큼 많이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이 역레포 시장에도 돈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테이퍼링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불안한 시장인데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indicator들 있잖아요. 보면 indicator 보면 price momentum oscillator라든지 그 다음에 맥클라렌 summation이라든지 그 다음에 smart money, dumb money만 봐도 아직까지도 불안하죠. Smart money는 뭐라고 했죠? 기관들의 돈이고 dumb money는 개인들의 돈이에요. 그쵸? 근데 보통 이렇게 smart money가 올라가고 dumb money가 내려갔을 때는 조정이 올 수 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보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다음 달, 그러니까 요번 달, 다음 달까지는 여러분들이 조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단계적으로 지금 차트를 볼게요. 차트를 보면 예, 지금 fngu 볼게요. fngu 매력적인 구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이 있었어요. FNGU라든지 지금 Slow Stochastic이라든지 MACD만 봐도 매력적인 구간이죠. 보조지표만 보면. 근데 지금 FNGU에 뭐가 있죠? 알리바바랑 바이두가 있죠. 중국 주식 있죠. 불확실하죠. 중국 주식 모멘텀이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 들어요. 한번 볼게요. 예, 지금 알리바바 보면 지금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죠. 지금 157불이고 만약에 다음 지지선인 151불까지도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지만 이거 지금 충분하게 모멘텀이 없죠. 주가에, 주식에 대해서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서 못해도 한 150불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150불. 그 다음은 130불. 예. 130불까지 가면 엄청 메리트 있는 구간이고, 예. 못해도 저는 단기적으로 보면 150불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NGU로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지금 fngu 보면 지금 충분히 메리트 있는 구간이지만 저는 만약에 떨어진다면 28불까지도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피보나치 되돌림선 보면, 그쵸? 이 빨간 선 있죠? 이 빨간 선까지도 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FNG를 무작정 들어가는 것보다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중국 주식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거고, 지금 뭐 RSI라든지 CCI라든지 보조지표는 좋으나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3배짜리 레버리지는 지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SOXL도 볼게요. 예, SOXL도 볼게요. 지금 보면 괜찮은 구간이죠. RSI라든지 CCI라든지 Slow Stochastic이라든지 괜찮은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마 구입하고 싶으실 거예요. 구매하고 싶으실 건데 지금 시장이 불확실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이런 3배짜리 레버리지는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타로 치고 빠질 수 있나요? 그게 가능하시다라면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으나 저는 시장이 불확실할 때는 좀 더 기다리는 거를 권해드려요. 매번 제가 기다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만큼 기다렸다가 투자하시는 게 수익률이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좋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제가 어떤 거를 많이 투자하냐고 물어보시는데 ETF 중에 저는 시장 지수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어요. QQQ라든지 그 다음에 스파이도 제가 투자한다고 했죠. 예, 스파이도 투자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영상에서 설명시켜드린 리트라든지 SKYY라든지 그리고 ARKK라든지 그만큼 기술주에 많이 포커스가 되어 있죠. 왜냐하면 전 앞으로 주식이 올라갈 모멘텀은 기술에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기술 ETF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저는 기술 쪽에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각자만의 색깔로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뭐 마이너스 금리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안 했는데 다음 시간에 뭐 보조지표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금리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칠 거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